헝그리앱 티비.
국내 대형 게임사들이 모바일 신작을 출시하며 경쟁을 벌이고 있는 이천십오 년 상반기, 마지막으로 액토즈 게임즈의 괴리성 밀리언아서가 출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괴리성 밀리언아서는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티씨지 돌풍을 일으켰던 확산성 밀리언아서의 정통 후속작으로 출시 전부터 큰 기대를 모은 작품이죠. 지난해 십일월 일본에 출시돼 누적 다운로드 천만 건을 돌파하는 등 전작 못지않은 흥행력을 과시했는데요. 드디어 국내에서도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확산성 밀리언아서의 정통 후속작이고요. 이번에 전략 배틀 알피지 게임으로 네, 저희가 한국 출시를 진행을 한 게임이고요.
괴리성 밀리언아서는 브리튼에 침입한 외적에 맞서 싸우는 신입 아서들의 이야기를 다룬 액션 게임인데요. 기사 카드를 모아 덱을 완성한 뒤 전투에서 카드를 이용해 적을 쓰러뜨리는 것이 목적으로 실시간으로 즐길 수 있는 사 인 파티 플레이와 전략 및 육성 등 알피지의 재미 요소를 한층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협력 플레이로 돌아가는 게임형, 이제 멀티플레이형 게임으로 바뀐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네, 두 번째는 일단 전작 같은 경우에는 어, 일부 부분에만 이제 음성 같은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모든 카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음성이 모두 지원이 되고 있고요. 어, 처음에 시작할 때 네 가지 직업으로 특징을 가진 네 가지 직업, 그리고, 어, 속성, 그리고 뭐 체인 공격, 뭐 레이드 보스의 약점 공격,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크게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전략 요소, 낮은 등급의 카드를 먹어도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정도 이제 진화를 해서, 어, 등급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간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괴리성 밀리언아서는 성공한 게임을 바탕으로 출시하는 후속작인데다 과연 전작의 성과를 넘을 수 있을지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데요. 옛말에 형만한 아우는 없다지만 그래도 예외는 있는 법이죠. 괴리성 밀리언아서는 확실히 형과는 다른 아우만의 재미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형인 확산성 밀리언아서가 단순히 카드 간 전투력만 겨루는 카드 배틀 게임이었다면 아우 괴리성 밀리언아서는 전략과 협동을 강조한 게임으로 카드 배틀보다는 씨씨지에 실시간 협동 플레이 요소를 더했다고 합니다.
밀리언아서 자체에 대해서 일단 일본 성우들이 이제 많이 그쪽에서도 유명 성우들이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저희가 한국 서비스를 준비를 하면서 어, 저희가 한국형 카드를 제작을 할 때 이제 아무래도 저희 한국형 카드에 맞는 그런 성우들을 찾던 중에 아무래도 조금 더 인지도가 있는, 아니면 유명한, 저희 게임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어, 고르고 선택을 하다 보니까.
한국형 괴리성 밀리언아서를 만들기 위해 최고의 일러스트레이터들과 성우진, 스태프들이 참여한 액토즈 게임즈의 괴리성 밀리언아서. 서비스 전까지 지속적으로 게임 내 캐릭터의 코스프레와 국내 유명 성우들의 인터뷰 영상을 공개하며 유저들의 기대감을 높였는데요.
괴리성 밀리언아서가 가장 자신있게 내놓을 수 있는 카드가 바로 일러스트의 퀄리티. 유저들이 예상할 수 없던 상당한 고퀄리티의 카드로 카드가 진화할 때마다 일러스트도 함께 진화, 다양한 카드를 육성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유저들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같이 이제 만들어가는 게 저희 목표고 개발자들도 원하는 부분이라서 어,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네, 앞으로의 운영 계획이나 어, 업데이트 방향 같은 걸 잘 수립해서 네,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괴리성 밀리언아서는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정식 서비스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특별 페이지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